The substation is on the floor above me.
Now just snip those cables and off we go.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add-on 하나 해볼게요. 알릭스 add-on Vertical 한번 해보겠습니다. 틀어놨고요. 개인 설정 좀 바꿀까요? 저는 육십 도 인터페이스 손 이렇게 합니다. 자, 총이 지금 뭐 다 있네요. 다 있고 장전도 다 돼 있고 갑시다. 자, 엘리베이터 모자 좋고요. 모자 이거 실제로 바나클 같은 거 막아주거든요. 자, 일단 요쪽 공간에는 와우, 탄창 네 개. 여기 이거 multi-tool 쓸 수 있네요. 일단은 있으니까 한번 열어볼까요? 무지성 작동. 이거 뭐 넣어야 되네. 배터리 찾아와야 되네요. 여기 어차피 오긴 할 테지만. 자, 배터리 찾아와야 되고 잠겨있고 잠겨있고. 오케이. 와우, 절경이다. 헬리콥터 지나간다. 디테일 뭐야. 와, 근데 이거 진짜 높이 체감되는데? 지금 아찔해요. 하늘 진짜 예쁘네. 갓겜. 자, 여기는 뭐가 있나? 아이템. 여기 뭐 사다리 있네요. 올라갈 수 있고, 올라가기 전에 저기 한번 확인하고 갑시다. 좀비 안 움직일 것 같고, 위에 오케이. 배터리. Combine 배터리가 아니고요. 저기 있다. Combine 배터리. 와우. 이거 잡으면 움직이게 돼 있구나. 뭐야, Combine도 있네?
Wow. Wow, 저 슈탄이었어? 오케이. 뻥. 차분하게 합시다. 일단 콘, 콤바인 배터리 찾았고요. 뭐 아이템 같은 거 없나? 이 문이 있네요. 열리지 않는 문. 반대쪽에서 열 수 있을 것 같고. 음, 뭔가 선이 연결돼 있는데 아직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반대쪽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고, 나중에 와서 얘를 작동시켜야 되는 건가? 오케이. 이것도 뭐 안 열리는 것 같은데? 그죠? 자, 배터리 넣어주고요. 어느 쪽이 열릴까? 이쪽이 열리네요.
Maybe it's missing a piece.
Terrific.
이거 뭐 있네? 레진 먹어주고. 자, 들어갑시다. Wow. 강화유리로 만든 맥주병인가봐. 오케이. 레진. 아이템. 와우, 탄창. 달달합니다. 소리 들리는 것 같지 않나? 일단은 요 전선이 여기 연결돼 있네요. 안 눌러주고요. 아이템. 이거 페인트 던지면은 페인트 터집니다. 신기하죠? 어... 여기 문을 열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열리네요. 아직까지는 근데 할 수 있는 게 없어 보이고, 여기 위에 올라갔다 와야 되는 것 같아요. Oh my god. 교전입니다, 교전. 오케이. 컷!
안 보이는데? 나머지 한 명은? 나 수류탄 없지? 여기로 숨어서. 와, 쟤 방패 들고 있어. 와, 어려운데? 맞추기? 음, 집중!
I think that's the last of them.
어, 체력 좋아. 왜 이렇게 끊기지? 오케이. 일단은 주변을 좀 둘러보고요. 슈탄, 슈탄이 있었네. 음, 뭔가 더는 아이템이 없고, 봅시다. 여기 뭐가 든 거지? 이건 탄약 하나, 레진, 콤바인 배터리. 얘도 열어야 되네요. 여기 콤바인 배터리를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두 번이네? 다시. 잘 안 보여. 너무 밝아서. 대낮이라 가지고. 어, 나 왜지? 다시. 내가 이거 세 번째 손가락으로 계속 잡고 있었네. 오케이, 조심조심. 오케이. 열리고요. 배터리 넣어야 되겠죠? 여기 또 이거 채워놔야 되네. 네 개 다 차있네요. 그럼 이거 그냥 바로 맞추기만 하면 되는데. 왔다. 오케이. 자, 이거 한 개씩 맞출 때마다 오는 건가 설마? 오케이. 맞췄고, 이거 버튼? 어, 이건 끝났네요. 자, 뭐 파밍할 수 있는 거 없는지 확인하고. 자, 일단 주변을 좀 파악합시다. 머리를 써야 되니까. 여기 폭탄물, 폭발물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교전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아이템 같은 거 또 따로 없고요. 어, 슈류탄 하나 있다. 슈류탄 쓸 수 있습니다. 잘 사용합시다. 어, 나 궁금한 거 있다. 이 쓰러진 애도 얘 쏘면은 폭발시킬 수 있네? 오호, 처음 알았다. 탄약, 레진, 음, 레진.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물품을, 레진을 되게 짜게 주는 거 보니까 게임이 좀 길 수도 있겠는데? 오케이. 자, 열어주고요. 푸시. 어, 탄약. Combine. 아, 왜 계속 안 던져져? 안 던져져. 아, 이거 렉 걸리니까 슈류탄이 앞으로 안 나가네. 다시. 아이씨, 안 나가, 안 나가. 이거 총으로 잡아야 되겠다. 오케이. 지금 체력이 딸피입니다, 딸피. 저장 한번 해야 되겠다. 이거 맞으면 죽어요. 오! 오케이. 아, 요런 폭탄 같은 거 있었네. 슈류탄으로 자폭해가지고 지금 너무 불리해. 아, 요, 요렇게 보면은 몇 개 남았는지 볼 수 있구나. 처음 알았네. 오이씨. 뭐야. 어디야? 회복템 같은 거 좀 없나? 어, 저기 있다.
계속 어디서 던져대는 거지? 오, 여기 총알 엄청 많다. 회복템도 있는데 이거 어디 쓰는 거지? 저기 쓰는 거구나. 카드키 찾아야 되네요. 빨간색인가? 일단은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저 위에 있구나. 아, 나 이거 슈류탄이 안 던져져. 여기 위에, 위에서 계속 슈류탄을 던지는데? 아, 여기 지금 아까 걔가 슈류탄 던져주면은 계속 여기로 넣어야 되는 건가? 다시 해보자. 또 던, 던져주겠지? 안 던져져. <laughs> 다시 한번 더 던져줄래? 이번엔 주워서 넣을게. 친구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열렸어요. 자, 갑시다. 전진밖에 없다. 자, 슈류탄을 지금 못, 던, 못 던지는 상황이지만은 당황하지 말고 싸웁시다. 오케이. 아, 에임 실합니까? 자, 저기 지금 그거 하나 있고 폭탄 하나 있고요. Combine. 아, 이거 뭐 어떻게 못하나? 오, 뭐야? 왜 자기네들끼리 죽어버리지? <gasps> 레진, 레진 덩어리. <gasps> 헉, 뭐야?
A Vort? It's a Vort!
보르티곤트네요? 뭔가 보르티곤트까지 관련이 돼 있네? 오케이. 자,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응! 카드키. 이거 되게 예전에 필요했던 카드키 아닌가? 되게 많이 지나온 것 같은데? 다시 돌아가야 되나? 다시 돌아가야 되나 보다. 탄창 하나. 탄창 두 개. 콤바인 무기를 좀 많이 쓸 수 있겠는데? 아까 요 카드키를 쓸 수 있는 데가, 아, 여기였구나. 그렇게 멀진 않았네요. 오케이, 들어갑시다. 아, 왔다. 오케이. Nice shot. 여기 레진도 하나 있었네요. 자, 이거 뭐냐? 오우, 깜짝이야. 수류탄 하나 챙기고, 어, 이게 뭐야 이게. 원래 이렇게 생겼나 얘? 되게 징그러운데? 이거 열면은 또 누구 올 것 같은데? 오케이. 왜 안 던져져? 어, 던져지네? 천천히 하니까 된다. 빨리 해도 되네? 아까 안 됐는데? 와, 이렇게 안 되는데? 어쨌든 지금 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요? 삼십 개. 이거 콤바인, 이거 아니야.
You've almost got it.
탄창 주머니, 탄창 업그레이드 되겠는데, 권총? 내가 좋아하는 거? 여기도 뭐 들었다. 오케이. 총알 저장소. 오케이. 자, 여기도 내가 가져온 건가? 일단 요거 회복할 수 있고요. 아까 뻘짓해가지고 날려먹은 피 회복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Oh, that really worked, didn't it?
좋습니다.
Huh.
이제 갑시다. 주변 사주 경계 잘하고. 아, 여기 아까 거기구나. 여기 처음에 왔던 곳인데? 내가 여기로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문을 이제 연 거구나. 그럼 거의 다시 처음.
여기서 뭘 해야 되나? 다시 한번 해보자. 어, 된다. 슈류탄으로는 못 죽였네요. 음, 여기 왜 온 거지? 음, 아, 저 오른쪽으로 갔어야 됐지. 아, 요걸 들고 내려와야 되네. 다시. 요거 안 들고 내려왔어. 멍청하게도. 당연히 필요할 텐데. 오케이. 이거를 들고 저장 한번 해주고요. 돌아가서 열어줍니다. 자, 진행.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왜 이렇게 에임이 안 좋아졌을까? 이렇게까지 나쁘지 않았는데 에임이. 오케이. 음, 바나클도 있네. 보자, 여기 뭐 할 수 있나? 엘리베이터는 작동을 안 하고요. 자, 여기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gasps> 아이템 엄청 많네요. 자, 정비 한번 하고. 저 왜 안 주워져? 자, 정비 한번 하고 갑시다. 음, 이거 바나클이겠지? 오! <laughs> 바나클을 조심하라는 그건가 봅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레진. 레진 두 개. 바나크 계속 이상한 거 막 있네. 오케이. 같이. 자, 진행합시다. 저기 있네요. 왜 숨어? 오케이. 컷! 저 안에 있나? 어디야? 오씨, 뭐야? 뭐하니? 탄약 많다. 야, 이거 최적화 좀 해야 되겠다. 되게 끊기네요. 아, 게임을 최적화하는 게 아니라 제가 방송하면서 게임하는 세팅이 좀 무거운가 보네요. 굉장히 끊깁니다. 자, 이거 한번 열어봅시다. 요렇게 combine 배터리 요걸로 여는 건가 봐요. 얘를 열어봅시다. 요렇게 음 여기 넣어주, 넣어주고요. 오, 안에 꽉 차있다. 요 애벌레 애벌레들은 꽉 차있고, 얘네들 에너지 넣어주니까 막 움직이네. 징그러. 오케이.
수류탄 하나 있고요. 조용합니다. 오케이. 어, 깜짝이야.
Russell, just hang on.
무전이었네.
I'm almost there.
뭐야 이거. 기다리고 있나봐요. 저 누구야? 러셀이 기다리고 있나봐요. 가줍시다. 풀피. 근데 저 회복하는 게 있다는 거는 교전이 있다는 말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아까 우리 그 봤던 곳인데? 그 보르티곤트 있던 곳. 와우. 이거 shotgun 써야 되겠다. 도망쳐. <laughs> 컴바인 죽음. 오케이. 다 잡은 것 같아요. 친구지. 끝나나 보다. 파트 원인가봐요 이게. 아, 재밌네. 파트 투 기대됩니다.